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 10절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이 본문 속에 몇 가지 키워드를 좀 확인해야 되는, 첫째는 의. 마태복음의 의, 디카이오시네라는 헬라어 단어로 사용된 이 의가 쉽고 빠르고 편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뜻이다. 두 번째, 천국. 천국 개념은 이중적입니다. 미래적인 하늘 저 높은 어딘가에 있는 그런 고백이면서 동시에 지금 현재적인 고백인데, 마태복음에서 천국, Kingdom of Heaven이라고 말하는 저것은 이 두 가지 의미 가운데 현재적인 고백의 강점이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래서 박해를 받을 자들, 앞으로 박해를 받을 자들이 아니라 이미 박해를 받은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 이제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 삶 속에 정말 어떤 행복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가, 이 말씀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가장 먼저 첫 번째는요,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하는 이미 박해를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1차적으로는 유대교에서 유대교를 포기하고 나는 예수 믿기로 결정한 사람들, 목숨을 내걸고 로마 황제를 예배하기보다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하겠다고 결단하는 것 때문에 실제로 처형을 당하고 목숨을 잃었던 사람들, 그들에게 복이 있다. 둘째, 하나님이 주시는 핍박을 온전히 분별하라. 자기가 게을러서 당하는 고난을 핍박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가 순종하지 못해서 당하는 고난을 핍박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으로 착각하면 오늘 이 팔복의 마지막 복은 내가 행복한 것도 아니고 천국을 소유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 정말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하다라는 깨달음과 함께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한 주 동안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꾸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형통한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 삶에 아무 핍박이 없다는 건 something wrong입니다. 특별한 고난 가운데 오늘 예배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나는 모든 것이 너무 평안한 분들에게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잠들어 있는 영성을 깨울 수 있는 하나님의 두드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주 간단한 복인데요. 실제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행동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복입니다. 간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를 위해서 내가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순종하고 충성하면서 당하는 고난 가운데 값진 천국의 기쁨과 맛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